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경제입니다. 증시 폭락, 다들 이것을 놓쳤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최근 금융시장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28포인트 하락한 3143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무려 2.86% 조정을 받았습니다. 반면에 미국 S&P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치를 다시 갱신을 했었죠. 자, 물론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조정받은 거 어제 아시아 증시 약세에 따른 어느 정도 예상된 부분이긴 한데 지금 벌써 8거래일 연속 약세라는 건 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 기관 순매수 종목 1위가 충격적입니다. 8월 12일, 8월 13일 날 기관이 뭐 많이 샀나 봤더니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X를 샀습니다. 한마디로 곱버스를요 쓸어 담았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자, 그럼 뭘 갖다 팔았냐? 바로 코덱스 레버리지를 갖다 팔았다는 부분이죠. 지금 기관 투자자들도 앞으로 증시가 약세로 전환될 것이다 강하게 믿고 있다는 부분이죠. 자, 쇼킹 경제는 지난 영상에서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경고를 드렸습니다. 8월 3일 날 올라온 영상에서 보시면 한동안 주식 투자가 재미없어질 것이다. 그리고 7월 30일 날 올라온 영상에서는 자산시장의 근본적인 변화가 10월 8일에 시작된다. 이 두 개 영상에서 언급드린 부분이 현재 증시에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쉽게 정리를 드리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도 좀 요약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현재 금융시장에서 또 다른 이슈가 바로 환율적인 부분입니다. 불안한 모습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오늘 원달러 환율이 1178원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지난해 9월 이후에 최고치예요. 야, 그러면 이 원화 약세가 과연 우리나라만의 문제냐, 신흥국 전체적인 문제냐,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본의 움직임이 혹시 선진국으로 옮겨가는 거 아닌가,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저는 브라질 헤알화나 터키 리라화 같은 거 많이 살펴보거든요. 그런데 원화 가치 약세가 타 국가 대비 확실하게 눈에 띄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요 신흥국 중에서 원화가 가장 크게 하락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국제 투자 자본의 흐름이기보다는 한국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건데, 이렇게 환율이 불안하면 외국인은 떠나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환율적인 부분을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환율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5가지예요. 먼저 주력 산업의 전망 부분, 주변 국가의 영향, 세 번째가 해당 국가의 성장률, 물가와 통화정책, 건정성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됩니다. 그래서 이런 워낙 다양한 변수들이 환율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 환율 예상은 뭐 신의 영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런데 현재 환율 불안과 그리고 주식시장 불안은 아무래도 이 중에서 세 가지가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주력 산업의 전망과 주변 국가의 영향, 마지막으로 물가와 통화정책 부분이죠. 자, 어떤 것이 문제가 됐고 과연 이것이 얼마나 지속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주력 산업은 해당 국가의 경제에 밀접한 영향을 준다. 이거 쉽게 이해해 드릴게요. 자, TSMC 앞으로 실적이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 자, 이런 이야기 들으시면 여러분들 대만 경제도 안 좋겠구나 같이 연상돼서 생각이 되시는 부분이죠. 그럼 내가 만약에 대만의 채권을 투자하든 부동산에 투자하든 다른 주식에 투자하든 TSMC가 안 좋을 거란 전망이 많으면 당연히 그 국가에 투자는 안 하고 싶겠죠. 자, 대표적으로 원유 가격 폭락할 때 러시아와 루블화가 같이 연동되면서 이제 하락하는 구조, 이런 거 많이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주력 산업에 대한 전망이 그 국가의 환율에 밀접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최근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D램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자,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전체 수출 실적 3,586억 달러 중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19.3%, 거의 20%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D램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당연히 수출 실적도 악화가 될 것이고 채산성도 나빠지겠네요. 게다가 투자 감소로 인한 GDP 성장률 감소까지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거 외에도 삼성전자의 기대치가 실망으로 바뀐 것도 있습니다. 자, 올 초에 삼성전자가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죠. 5만원대 주가에서 지금 8만원, 9만원대 수준까지 한 단계 점프를 하게 됩니다. 자, 왜 그러냐? 삼성전자가 더 성장할 거란 기대감이 개인 투자자 중심으로 굉장히 많이 있었죠. 먼저 미국의 제재로 화웨이사가 거의 스마트폰 사업을 접다시피 하니까 같은 안드로이드 폰을 생산하는 삼성전자가 그 수혜를 받을 거라는 기대감이 컸습니다. 또 하나, 그동안 중국에서 반도체, 이 D램 반도체의 욕심을 굉장히 많이 냈었고 엄청난 투자도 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규제를 가하면서 중국 반도체 숨통을 끊어버리는 결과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메모리 반도체도 지금처럼 잘 나갈 수 있겠구나, 이런 안도감이 생긴 거예요. 게다가 이런 메모리 반도체 잘 되고 있는 와중에 시스템 반도체의 투자를 늘려서 TSMC 따라잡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이 커졌었다는 부분이죠. 기존 산업이 안정적인 성장을 가능 이제 바탕에 추가 성장 가능성까지 돋보인다는 부분입니다. 게다가 가전 산업까지 호황을 맞이했어요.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다 보니까 이게 재평가가 되는 거예요. 먼저 화웨이 스마트폰 철수한 부분은 샤오미가 그 빈자리를 가져가 버렸고요. 자, 게다가 메모리 반도체 안정적으로 성장할 줄 알았는데 수요 감소에 가격 하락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시스템 반도체 부분은 TSMC와의 격차를 줄이지 못하고 있어요. 자, 게다가 이런 반도체 산업의 이외에 추가 성장 동력이 굉장히 약하게 보이다 보니까 이 현재 주가에 대해서 고평가 논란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물론 2분기 때 12조라는 엄청난 실적을 보였지만, 자, 2017년 2분기 슈퍼 반도체 사이클 시기에 14조 원 주가, 이제 14조 원의 실적이 나타날 때 당시 주가 4, 5만 원에 비해서 높아 보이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성장 가능성을 지금 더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요소 보겠습니다. 왜 환율이 지금 약세가 이어지고 있냐? 중국 측 성장 둔화 우려가 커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8월 16일 날 중국 산업생산 고정자산 투자 그리고 중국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됐는데 전부 다 예상치보다 낮은 결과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중국은 현재 부채를 늘리지 않으면 성장이 어려운 구조가 돼버렸다. 자, 이렇게 부채를 늘리지 않으면 성장이 어려운데 부채 감축에 나서고 있거든요. 구조개혁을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산업별로. 게다가 빅테크 규제도 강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중국에서 앞으로 좋은 소식 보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왜? 중국에서 크나큰 경제 침체나 아니면 금융시장 발작이 일어나서 중국 지도부가 태세를 바꾸기 전까지는 이런 상황이 지속될 거라 봤던 부분이고, 그래서 당분간 주식이 재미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니 왜 중국이 안 좋은데 한국 증시에 영향을 미치냐? 어쩔 수 없죠. 한국 제일 수출 국가가 중국입니다. 자, 중국에 수출하는 비중이요, 미국의 2배를 훌쩍 넘어버려요. 자, 게다가 한국은 중국의 중간재 수출 많이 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내수용이요, 재수출용의 3배가 넘어요. 한마디로 중국 내수 시장의 호황과 대한민국의 수출 산업이 밀접하게 연관이 되는데 지금 중국 내수 시장이 굉장히 침체를 맞고 있습니다. 왜? 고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구조개혁에 들어간다면 아무래도 신사업이 줄어드는 부분이고 기업들이 다양한 기업 규제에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투자를 줄이고 있네. 고용 악화, 그것이 소비 감소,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저하, 그리고 내수시장 침체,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 둔화 전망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이죠. 자, 세 번째는요, 풍부한 유동성 환경이 변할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 고용시장 지표 개선에 따른 조기 긴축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어요. 8월 6일 날 미국 실업률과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상보다 크게 높은 결과를 만들어내면서 야, 이거 이젠 테이퍼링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연준 위원마다 좀 언급은 다르지만 가을쯤엔 들어가는 건 거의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당초 예상보다 6개월에서 1년 정도 긴축 시기가 앞당겨진 거예요. 그래서 금리 인상도 내후년이 아니라 내년 말쯤에 하지 않을까. 자, 그러면은 당연히 금융시장에서는 빠르게 움직이겠죠. 위험 자산부터 처분을 하는데, 자, 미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해외 선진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위험한 자산은 신흥국의 주식이겠죠. 그래서 신흥국 중에서도 특히 주력산업 성장 둔화 예상과 중국 경제 침체에 직격탄을 받는 국가, 여기에 플러스 이미 증시가 고평가된 국가부터 처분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는 겁니다. 자, 한국에서도 금리 인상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연내 두 차례 인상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죠. 그래서 1.25%까지는 예상보다 빨리 올릴 가능성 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 환율까지 기준금리 인상을 뒷받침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는데 다른 국가는 안 움직이고 있어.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다 보니까 원화 강세 요인이 되네. 이것이 수출 실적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되면 또 이것이 기준금리를 못 올리는 요인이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원화 약세가 동반되다 보니까 8월 달에 올릴 것이고 11월 달에도 추가 인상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풍부한 유동성에서 급등했던 주식들이 평가를 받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올 초까지만 해도 와, 이 회사 대박 날 것이다 해서 개미들이 벌떼처럼 모였는데 만족할 실적을 보여주지 못한 기업들의 주가는 약세가 지속될 것이라는 부분이죠. 또한 앞으로 실적이 개선세가 좋아지는 게 유지되어야 되는데 유지되지 못하고 악화될 가능성이 있다면 다시 조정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입니다. 반도체 주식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국 주식 이제 끝났냐? 지금 주식을 전망할 때 두 가지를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유동성 환경, 두 번째가 기업 실적을 보셔야 되는데 이 기업 실적은 차별화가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요즘 주식하기 어렵다 되게 말씀을 많이 하시죠. 개인 투자자가 갖고 있는 주식들이 많이 약세를 보이는 부분, 아무래도 이런 기대감에 매수했는데 무엇인가 결과가 그 기대감만큼 못 채워졌을 때 약세가 동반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한국 주식에 계속해서 자금이 들어오는 유동성 환경은 어떠냐? 저는 여전히 우호적이라고 보는 부분이죠. 기준금리가 여전히 0.5%고 예금금리가 0.8% 수준입니다. 자, 그래서 여전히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수준이기 지속이 되기 때문에 금리를 한두 차례 올린다 해도 그 근본적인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이번 조정이 장기적으로 틀 자체를 바꾸는 상황으로 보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테이퍼링 발작으로 좀 문제가 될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이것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부분 좀 여러분들은 염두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그러면은 이 유동성 환경은 언제 줄어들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소 기준금리가 4차례 이상은 올려서 예금금리가 2% 전후가 되어야 예금 기능의 정상화가 되면서 사람들이 경제활동으로 벌어들인 돈을 주식이 아닌 예금으로 넣게 될 것이다. 그럼 그 전까지는 여전히 주식시장의 우호적인 환경은 지속된다는 거죠. 이상으로 쇼킹경제 마치겠습니다. 주식은 다양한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장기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1년에서 1년 6개월마다 증시는 큰 조정을 거치는데 이때를 대비하여서 항상 현금 비중을 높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